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백기 왕전열전. 세대에 걸쳐 장군이 된 자는 싸움에서 진다. 왕전은 빈양, 동향 사람이다. 젊어서부터 병법을 좋아하여 진나라 시황제를 섬겼다. 시황제 십일 년에 왕전은 장군이 되어 조나라 연우를 무찌르고 성 아홉 개를 함락시켰다. 십팔 년 전 장군이 되어 일 년 남짓 조나라를 공략하여 깨뜨리고 조나라 왕, 왕을 항복시키고 조나라 땅을 모두 평정하여 진나라의 군으로 만들었다. 이듬해 연나라에서 형기를 보내 진나라 왕을 찔러 죽이려고 했다. 진나라 왕은 왕전에게 연나라를 치게 했다. 연나라 왕 희는 요동으로 달아나고 왕전은 연나라 수도 계를 평정하고 돌아왔다. 진나라는 왕전의 아들 왕분에게 초나라를 치게 하여 깨뜨리고 다시 군사를 돌려 위나라를 치게 하여 결국 위나라 왕의 항복을 받고 위나라 땅을 평정했다. 진시황은 삼진을 멸하고 연나라 왕을 달아나게 했으며 초나라 군대를 자주 무찔렀다. 진나라 장군 이신은 나이가 젊고 용맹스러워 한때 군사 수천 명을 이끌고 연나라 태자 단을 뒤쫓아 연수에서 단의 군사를 무찌르고 단을 사로잡은 적이 있었다. 시황제는 이신을 어질고 용감한 인물이라고 생각하여 이렇게 물었다. 내가 초나라를 쳐서 빼앗으려고 하는데 장군 생각으로는 군사가 몇 명 정도 있으면 되겠소? 이신이 대답했다. 이십만 명이면 충분합니다. 시황제가 왕전에게 물었다. 왕전은 이렇게 대답했다. 육십만 명은 되어야 합니다. 시황제가 말했다. 왕장군은 늙었구려. 무엇을 그리 겁내시오. 이 장군은 정말 기세가 용맹하다더니 그 말이 옳소. 드디어 이신과 몽염에게 군사 이십만 명을 이끌고 남쪽으로 형나라를 치게 했다. 왕전은 자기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병을 핑계삼아 빈양에 숨어 살았다. 이신은 평야를 치고 몽염은 침을 쳐 형나라 군사를 크게 무찔렀다. 이신은 또 응과 영을 쳐서 깨트리고 군대를 이끌고 서쪽으로 가서 성보에서 몽염과 만나려 했다. 그러나 형나라 군대가 사흘 밤낮을 쉬지 않고 뒤쫓아와 이신의 군대를 크게 깨트리고 진영 두 곳에 침입하여 도위 일곱 명을 죽였다. 결국 진나라 군대는 싸움에서 져 달아나고 말았다. 시황제는 이 소식을 듣고 매우 화를 내며 몸소 말을 달려 빈양으로 가 왕전을 만나 사과하며 말했다. 내가 장군의 계책을 쓰지 않아 결국 이신이 진나라 군대의 명예를 떨어뜨렸소. 들리는 말로는 지금 형나라가 날마다 서쪽으로 쳐들어온다고 하니 장군이 병들었다고는 하나 어찌 차마 나를 저버릴 수 있겠소. 왕전이 사양하면서 말했다. 노신은 병들고 지쳐 정신마저 어둡습니다. 왕께서는 다른 어진 장군을 택하십시오. 시황제는 말했다. 그만두시오. 장군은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시오. 왕전이 말했다. 왕께서 어쩔 수 없이 신을 꼭 쓰셔야 된다면 군사 육십만 명이 필요합니다. 시황제가 대답했다. 장군의 계책을 따르겠소. 결국 왕전은 병사 육십만 명을 이끄는 장수가 되었다. 시황제는 몸소 파수까지 나와 왕전을 전송했다. 왕전은 가는 도중에 훌륭한 논밭과 택지와 정원과 연못을 내려달라고 거듭 요청했다. 그러자 시황제가 말했다. 장군은 빨리 떠나시오. 어찌 가난 따위를 걱정하시오. 왕전이 말했다. 왕의 장군이 되어 공이 있어도 끝내 후로 봉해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왕의 관심이 신에게 쏠려 있을 때를 빌려 신도 정원과 연못을 부탁드려 자손들의 재산을 만들어 두려는 것뿐입니다. 시황제는 크게 웃고 말았다. 그러나 왕전은 함곡관에 이른 뒤에도 다섯 번이나 사람을 보내 좋은 논밭을 청했다. 그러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 장군의 요청은 너무 지나칩니다. 왕전이 말했다. 그렇지 않소. 진나라 왕은 포악하고 다른 사람을 믿지 않소. 그런데 지금 진나라 군사를 모두 나에게 맡겼소. 내가 자손을 위한 재산을 만들려고 많은 논밭과 정원과 연못을 요청함으로써 다른 뜻이 없음을 보여 스스로를 안전하게 하지 않는다면 진나라 왕은 가만히 앉아서 나를 의심할 것이요.
왕전은 이신을 대신하여 형나라를 공격했다. 형나라는 왕전이 병사를 늘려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곧바로 나라 안의 병사를 총동원하여 진나라 군대에 대항하였다. 왕전은 도착하자 도로를 굳게 하고서 지키기만 할 뿐 싸우려 하지 않았다. 형나라 군대가 자주 나와 싸움을 걸어도 끝내 나가지 않았다. 왕전은 매일 병사를 쉬게 하고 목욕을 시키고 잘 먹여 정성껏 보살피며 자신도 사졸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다. 시일이 오래 지나자 왕전은 사람을 보내 진중을 둘러보게 하고 이렇게 물었다. 무엇을 하고 놀던가? 대답은 이러했다. 돌을 던지기와 멀리 뛰기 시합을 합니다. 왕전이 말했다. 됐다. 사졸은 이제 쓸만하다. 형나라 군대는 자주 싸움을 걸어도 진나라 군대가 나오지 않자 군사를 이끌고 동쪽으로 물러났다. 왕전은 바로 온 군사를 일으켜 뒤쫓고 장사들을 시켜 현, 형나라 군대를 크게 깨뜨렸다. 기수 남쪽에 이르러 형나라 장군 항연을 죽이자 형나라 군대는 드디어 싸움에서 져 달아났다. 진나라 군대는 성기를 잡고 현, 형나라 땅의 성과 읍을 공략, 공략하여 평정했다. 일 년 남짓해서 형나라 왕부추를 사로잡고 끝내 형나라 땅을 평정하여 군현으로 만들었다. 또한 이곳을 발판으로 해서 남쪽으로 백월의 군주를 정복했다. 왕전의 아들 왕부는 이신과 더불어 연나라와 제나라 땅을 평정했다. 진시황 이십육 년에 천하를 모두 평정했는데 왕씨와 몽씨의 공로가 컸으며 이들의 명성은 후세까지 드날렸다. 진이세 황제 때 왕전과 그 아들 왕부는 이미 다 죽고 몽씨도 죽었다. 진성이 진나라에 반기를 들자 진나라는 왕전의 손자 왕이 조나라를 치도록 했다. 왕이는 조나라 왕과 장의를 거룩성에서 포위했다. 어떤 사람이 말했다. 왕이는 진나라의 뛰어난 장수이다. 지금 강한 진나라 군대로 새로 일어난 조나라를 치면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그의 객이 말했다. 그렇지 않소. 무릇 세대에 걸쳐 장군이 된 자는 반드시 싸움에서 지게 되오. 반드시 싸움에서 지는 것은 무엇 때문이겠소? 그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사람을 죽이고 쳐부순 것, 것이 많아서 그 후손이 상스럽게 못한 기운을 받았기 때문이요. 이제 왕이는 이미 세 대째 장군이 되었소. 그 뒤 얼마 안 가서 항우가 조나라를 도와 진나라를 군대를 쳐 왕이를 사로잡았다. 왕이의 군대는 결국 제후에게 항복했다. 태사공은 말한다. 세상에 자에도 짧은 대가 있고 치에도 긴 대가 있다. 라는 말이 있다. 백기는 전, 적의 걸, 전력을 헤아려 날쌔게 대응하고 끊임없이 기이한 계책을 생각해 천하의 명성을 떨쳤지만 응우와의 사이에서 생긴 근심은 없애지 못했다. 왕전은 진나라 장군이 되어 여섯 나라를 평정했다. 당시 왕전은 노련한 장수가 되어 시황제조차 그를 스승으로 받들였다. 그러나 진나라를 보필해서 덕을 세워 천하의 근본을 튼튼하게 하게 하지 않고 그럭저럭 시황제에게 아첨하여 편하게 있을 곳을 구하다가 늙어서 죽음에 이르렀다. 손자왕이 때에 이르러 항우에게 사로잡힌 것도 마땅하지 않는가. 그들에게는 각기 단점이 있었기 때문이다. 백기 왕전열전은 오늘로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맹자 순경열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 보내세요.